앞을 보지 못하는 어떤 시각장애인 소년이 큰 빌딩 앞에서 모자를 내려놓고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가서 보니까 그 모자에 동전이 많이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글판, 자판을 바꾸었습니다. 조금 전까지는 별로 동전이 안 떨어졌는데 글자를 바꾸고 나니까 모자에 동전이 가득 찼습니다. 소년은 그 사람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벌써 알아보고, 아저씨가 아까 글자를 바꾸셨지요. 뭐라고 바꾸셨어요? 그랬더니 나는 앞을 못 봅니다. 도와주세요. 내가 그걸 오늘은 아름다운 날입니다. 여러분은 다 그것을 볼 수 있는데 저는 못 봅니다. 이 글자를 바꾸고 나서 사람들이 동전을 훨씬 더 많이 떨어뜨려 주었다. 행복에 대한 감사를 동전을 떨어뜨려 주는 것으로 넘치게 한 겁니다. 우리의 삶을 놓고 봤을 때 이게 돌고 도는 거예요. 돌고 도는 것. 크게 보면 두 가지 순환이 있죠. 악순환이 있고 선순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은총을 망각 잊어버린다. 그러면 불평과 원망이 나오죠. 불평과 원망이 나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를 돌려놓으시려고 징계의 채찍을 가합니다. 징계의 채찍을 맞다가 보면 어, 하나님 날 안 사랑하시네. 은총을 망각하고 더 불평하고 원망하고 징계의 채찍을 더 맞고, 자, 이게 악순환이에요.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하고 감사와 찬송을 넘치게 한다. 그럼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산다. 이게 선순환이죠. 여러분 삶에 지금 악순환이 돌고 있습니까? 선순환이 돌고 있습니까? 오늘 시편 백 편을 보시면 이 백 편의 표제어가 적혀 있죠. 감사의 시 이렇게 나와 있죠. 삼 절에 분명히 감사의 근거가 나와 있죠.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영원 자존자, 영원히 스스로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란 말 자체가 자존입니다. 자존. 이 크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다 이래 되면 훨씬 더 감탄하고 감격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게 감사의 대상이요, 감사의 근거가 분명해진다는 것이죠. 왜 불평의 악순환이 계속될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해서 그렇구나. 하나님은 주셨는데 내가 깨닫지 못하니까. 깨닫지 못하면 감사가 터져 나오잖아요. Think 감사하라. 그러면 thank 감사가 나올 거다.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 은혜를 생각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생각해야 돼요. 성령께서 감동하신 대로 생각하고 기억하면 감사가 터져나오는 겁니다. 선순환을 어떻게 누릴까? 여러분 한번 습관을 고쳐봐요. 종일토록 어떤 일에도 감사하는 걸로 한번 바꿔보십시오. 감사할 수 없을지라도 한번 감사해보세요. 넘치는 은혜가 계속 임할 거예요. 이게 선순환이에요. 하나님 주시는 넘치는 은혜에 넘치는 감사로 반응하셔서 넘치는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전문 설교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